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트레자입니다. 어, 무더운 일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더워가지고 뭐 헥헥거리고 있네요. 어, 이렇게 날이 더울 줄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어, 더워도 어쩔 수 없죠. 할 건 해야 하는데 어, 진짜, 진짜 덥네요. 보니까 한여름인 것 같아요. 음, 떼역에서 잠시 조금 일을 했더니 어, 살이 홀라당 타버렸습니다. 어, 이제서야 또 여러분들에게 또 다가서게 됐어요. 아, 또 좋은 일들이, 좋은 기분 좋은 어, 그런 일들이 좀 가득했으면 좋겠고, 음, 시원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빨리 이 무더운 여름이 갔으면 좋겠어요. 어, 언제 여름이 끝나갈지 참 깝깝합니다. <laughs> 깝깝해요. 어? 어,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로 이 어렵고 지겨운 시간이 빨리 흘러가야 할 텐데 어, 갈 듯 말 듯 하면서 사람 매간장 태우네요. 아, 좀 한꺼번에 막 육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다시 또 꼬라, 꼬라박고, 어, 이러보니 사람이 상당히 좀 맥빠지거든. 한번 올라갈 때 시원하게 한번 삼 연타 정도는 가줘야 하는데, 음, 그렇지 않고 올라갔다가, 어, 약간 약 올리는 것 같아. 어? <laughs> 갈 듯 말 듯, 줄 듯 말 듯. 아, 그게 참 상당히 좀 열받죠. 어, 그래도, 어, 희망을 잃지 않고 가보는 겁니다. 요즘 보니까 엔비디아 때문에 나름대로 그래도, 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뭐 상승을 좀 하긴 했어요. 영향 받은 건 맞습니다. 근데 또 엔비디아도 좀 빌빌거리긴 해요. 좀 더 빌빌거리도 하는데, 음, 그래도 엔비디아만한 게 없다. 어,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엔비디아만한 게 없다. 하여튼 생성형 에이아이 이쪽 시장이 이제 빠르게 이제 커가고 있어요. 앞에 보면 에이아이 로봇 쪽이 어, 좀 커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삼성전자 반도체하고 하이닉스의 그 적자도 이제 끝이 보인다고 하죠. 끝이 보인다. 음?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낸드 플래시는 부진한 모습인데, 음, 디램이 이제 고대역폭 메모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바닥을 찍고 이 반등 중이라고 합니다. 반등 중이다. 그래서 에이아이 시장이 커질수록 삼성하고 음, 하이닉스의 실적 개선이 이제 빨라지지 않겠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음, 맞습니다. 에이아이 시장이 빨리 커져야 돼요. 저는 에이아이도 그렇고 로봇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누가 혜택을 받겠냐? 이 반도체가 혜택을 받지. 여러분 뭐 배터리가 <laughs> 혜택을 받겠어요? 어? 모든 아이티 기기에 다 반도체입니다. 어, 전기차 반도체 들어가요. 반도체 안 들어가는 게 어디 있어? 응? 다 들어가지. 어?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전기적인 그런 전자제품은 다 들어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반도체를 주구장창 떠들고 있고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어, 주가가 조금 뭐 지지부진한다고 해가지고 반도체를 싫어할 이유가 없어요. 한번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반도체 안 들어가는 전자장비 있는지, 가전제품 있는지, 자동차 있는지, 어, 뭐 우주, 항공, 로켓 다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이 저렇게 발악을 하는 거예요. 이? 고성능의 반도체 중국이 만들면 안 된다. 이 군사용으로 쓸까봐 계속 그 중국 제재하는 거 아닙니까? 중국 쪼아내고, 음, 화웨이 막 계속 압박하고. 그만큼 반도체가 중요한 거예요. 뭐 배터리야 뭐 그냥 어느 정도 시간 되면은 다 비슷하게 만들 거예요. 엘에프피 밴드리 뭐, 어? 엔씨엔 계열 다 하는데 결국은 배터리는 가성비로 갈 거예요. 가성비. 이제 가성비 좋은 배터리가 이제 누가 만드냐에 따라서 성패가 갈릴 겁니다. 뭐 고성능 해봐야 뭐합니까? 비싸기만 하고 요즘 안 팔리잖아. 어, 결국은 배터리도 가격 대비 성능이 중요하거든. 응? 그게 중요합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엔에프피나 뭐나 뭐 엘에프피나 어? 엔씨엠이나 결국 먼저 가격 좋은 성능 좋은 어? 저렴한 배터리 나오면은 그 기업이 이제 내가 볼 때는 돈을 좀 벌겠죠. 그리고 또 거의 평준화 될 것 같아요. 평준화. 어, 평준화 될 것 같습니다. 그 배터리를 내가 뭐 이렇게 비하는 게 아니라 어, 배터리 쪽보다는 그래도 반도체가 낫다는 겁니다. 반도체. 이 고성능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응? 결국 보세요. 그 엔비디아. 엔비디아 결국은 이제 고성능 반도체 이게 만들 수 있, 만, 이렇게 만들어내고 하다 보니까 얘들이 돈 떼돈 버는 거 아닙니까? 응? 어, 하여튼 이제 이, 이 분기에는 이제 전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가 이제 커질 겁니다. 삼 점 팔 퍼센트 성장해서 한 천이백사십삼억 천육백만 달러 정도 지게 되고, 어, 지난해 일 분기부터 이어져 온 그 다섯 개 분기 연속 매출 감소 흐름이 이제 바뀌었고, 어, 특히 디램 시장 규모는, 어, 이 분기 십오 퍼센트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 반도체 turnaround를 주도한 것은 갑비디아로 불리는 엔비디아예요. 음, 업계 전반의 그 반도체 매출이 어, 전 분기보다 사십육억 달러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어, 이 중에 이십오억 달러가 엔비디아에서 발생을 했대요. 이십오억 달러가 엔비디아. 어, 그러니 엔비디아 난리잖아. 어, 전에 보니까 며칠 전에 그 엔비디아의 그 젠슨 황, 어, 씨이오죠. 씨이오인데 젠슨 황 씨이오가 결국은 삼만 주 팔았어. 삼만 주. 어, 삼만 주 팔아가지고 완전 놀았잖아요. 어? 이거 몇 배야? 뭐, 뭐 한 이백 배 되나? 하여튼 엄청나게 돈을 좀 벌었어요. 뭐 삼만 주 그렇게 뭐 작다가 뭐 작고 그다음 그럴 수 있는데 내가 볼 때는 그만큼 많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laughs> 어, 좀 조정받을 것 같아. 어, 받더라도 그래도 성장할 만한 것은 반도체밖에 없어요. 좀 말이 샜는데, 하여튼 당분간 생성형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지속될 전망이고, 어, 취대어인 티에스엠씨 회장도 최근에 타이베이에서 열린 세미콘 타이안 이천이십삼 국제 반도체전에서 음, 생성형 에이아이로 인해서 세계적인 칩 부족 현상이 빚어지고 있다. 일 년 반 뒤에야 수요에 부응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언급을 합니다.
어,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의 급격한 성장은, 어, 삼성과 하이닉스에 긍정적인데 에이아이 핵심이죠. 지피유에는 고대역폭 메모리가 이제 필수적으로 탑재되어 있어요. 어, 에이치비엠은 디램 여러 개를 수직으로 연결을 해서, 어, 데이터 처리 속도를 혁신적으로 끌어올린 제품인데 아직 전체 디램 시장에서 에이치비엠이 차지하는 비중은, 어, 십 퍼센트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데, 어, 폭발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조사업체 디램, 시장 조사업체에서 올해부터 이십오 년까지 에이치비엠 시장 규모가 연평균 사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요. 올해 글로벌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은 삼성이 사십육에서 사십구, 하이닉스도 비슷하고요. 미국이 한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하이닉스가 이십일 년 세계 최초로 사 세대 제품 에이치비엠쓰리를 개발해가지고, 어, 엔비디아에 납품을 했어요. 그래서 히트 쳤습니다. 히트 쳐가지고 그렇게 빌빌거리던 하이닉스가 요즘 그래도 주가가 좀 오른 이유가 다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에이치비엠쓰리를 좀 미리 했기 때문에 삼성보다. 어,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칭찬할 만합니다. 어, 결국은 삼성이 좀 한 발짝 늦었어요. 이런 거 보면은, 음, 삼성의 씨이오로 내가 볼 때는 좀 질책 좀 받아야 돼요. 이 앞을 보고 제대로 이렇게 선견지명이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가 어떤 전략적인 면에서 밀린 거야. 한, 한 발짝 밀린 겁니다. 엉뚱한 짓 한 거죠. 그래서 지금에서 이제 부랴부랴 해가지고 쫓아가긴 하지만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겠지만은 이 초반에 확 잡아놔야 하거든. 초반에 이걸 못했다는 게, 어, 이재용 회장의 실수입니다. 음? 잘, 잘못한 거죠. 하여튼 삼성도 이러면은 이제 다음 달부터 에이치비엠 쓰리를 엔비디아에 공급을 합니다. 그 올해, 올해인가? 그 하반기 중에, 음, 확장 버전이에요. 에이치비엠 쓰리 피를 공개했고, 어, 자체적으로 연산이 가능한 차세대 에이치비엠 피아이엠 제품을 개발해서 이제 차별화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업계에서도 에이아이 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삼성전자 반도체랑 하이닉스의 흑자 전환이 앞당겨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고, 어, 실제 에프엔 가이드에 보니까 삼성의 삼 분기 영업이익 컨센이 삼조 백사십일억이에요. 어, 세 개 분기 만에 조단위를 회복할 것 같고요. 하이닉스도 영업손실을 일조 칠천오백 정도로 봅니다. 어, 전분기 대비 적자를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일 전망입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의 강한 수요가 이어지면은 디램은, 어, 이르면 삼 분기부터 흑자 전환 가능성이 있어요. 어, 그래서 에이아이 향 성장에 따라서, 어, 실적의 개선 속도는 달라질 거다, 이제 좋아질 거다 그럽니다. 이제 삼 분기 말 정도 되면은 이제 좋아질 것 같아요. 좀 여러분 참고, 어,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